사도 바울 본문에서 얘기합니다. 자기는 이방인의 사도이다. 이방인의 사도다. 실제로 바울 사도는 많은 전도의 시간을 이방인을 위해서 헌신을 한 것을 보게 됩니다. 사도행전 구 장에서 부름을 받은 이후에 바울 사도의 전생에는 이방인을 위한 전도의 생애였다, 이렇게 말씀을 드릴 수 있어요. 그가 이방인에게 전도를 하면서 복음을 전하면서 겪은 일들이 얼마나 많았는지, 얼마나 큰 수고를 했는지 고린도후서 십일 장에 사도 바울은 이야기합니다. 자기에게는 넘치는 수고가 있었다는 거예요. 이방인의 복음을 전하면서 옥에 갇힌 일이 있었고, 수없는 매질을 당했고, 태장을 맞고 돌에 맞기도 하고, 망망한 데에서 일주일을 떠 있기도 했고, 계속 이야기합니다. 강의 위험과 강도의 위험과 동족의 위험과 이방인의 위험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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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위험 속에서 끝없이 이방인을 이방인에게 복음 전하기 위하여 그는 수고를 합니다. 계속 설명합니다. 자기는 이방인에게 복음 전하기 위하여 자지 못했다는 겁니다. 먹지 못했다는 겁니다. 헐벗고 굶고 추운 일들이 있었다는 겁니다. 그는 정말 이방인의 사도로 많은 헌신을 했습니다. 그러나 사도 바울이 처음부터 이방인을 위해서 복음을 전했던 것은 아닙니다. 처음에는 유대인에게 복음을 전했지만 유대인들이 복음을 쉽게 받아들이지 아니하고 유대인들의 마음이 강팍하고, 그럼으로 인하여 자연스럽게 그의 복음의 전도의 대상이 이방으로 흘러 들어간 거예요. 성경 사도행전 십삼 장 사십육 절의 말씀 제가 읽을게 들어보세요. 십삼 장 사십육 절입니다. 바울과 바나바가 담대히 말하여 이르되 하나님의 말씀을 마땅히 먼저 너희에게 전할 것이로되 너희가 그것을 버리고 영생을 얻기에 합당하지 않은 자로 자처하기로 우리가 이방인에게로 향하노라. 처음에는 유대인들에게 분명 복음을 전했어요. 그런데 유대인들이 복음을 받아들이지 않아요. 그러므로 내가, 우리가, 바울과 바나바, 우리가 이방인에게 향한다. 이방인에게 복음을 전했다는 거예요. 실제로 보면 예루살렘의 기독교, 예루살렘, 예루살렘 교회가 세계 교회를 책임져야 되는데 예루살렘 교회가 세계를 향하여 나가질 않아요. 그때 하나님께서 예루살렘의 환난의 바람을 불게 하셔서 예루살렘의 경건하고 거룩한 그리스도인들이 사방에 흩어지게 되었고, 그들이 안디옥 교회를 세우면서 이 안디옥 교회가 세계를 향합니다. 그래서 예루살렘 교회가 감당해야 될 이 초대교회, 초대교회의 사명을 안디옥 교회가 초기 기독교 역사를 책임지는 이런 사명을 감당하게 됩니다. 유대인들이 복음을 받아들였다면 좋았을 때인데 유대인들이 복음을 받아들이지 않으므로 그의 복음은, 바울 사도의 복음 전도는 이방인을 향했고, 그러나 한 가지 오늘 본문에서도 그 말씀이 배경에 깔려 있는 내용인데, 사도 바울 이방인을 향해 복음을 전하지만, 이방인에게 복음을 전하면서 넘치는 수고를 하지만 그의 마음속 깊은 곳에는 유대인들을 향한 연민의 정이 끊이지 않았다는 거예요. 할 수만 있으면 유대인들이 구원, 구원받아야 되는데, 유대인들이 하나님 앞에 서야 되는데, 유대인들이 하나님의 축복을 누려야 되는데, 이 간절한 유대인 구원에 대한 마음이 바울 사도 마음, 이방인에게 복음을 전하지만 유대인들도 구원받아야 된다라고 하는 자기 동족이잖아요. 이 연민의 정이 끊이지 않은 것을 우리가 알 수 있습니다. 보십시오. 오늘 본문이 십일 절 이하인데 우리가 어저께까지 살폈던 일 절서부터 십 절까지 그 말씀이 무엇입니까? 유대인도 하나님의 구원을 받을 수 있다는 거예요. 유대인들 속에서도 하나님의 택정함을 입은 자들이 있다는 거예요. 지금 유대인들이 강팍하고 완악하고 예수를 십자가에 못 박고 기독교를 크게 핍박하고 있지만 포기하지 말라는 거예요. 그들 속에 하나님의 택정함을 입은 자들이 분명 있다. 그러면서 바울 사도 이게 뭡니까? 자기 같은 사람도 죄인 중에 괴수, 악행자요 포행자요, 죄인 중에 괴수요도 하나님의 택정함을 입고 나도 구원을 받았는데 유대인들 속에 분명 하나님의 택정함을 입은 자들이 있다. 그들 포기할 수 없다. 그들도 하나님의 구원의 대상이다. 이게 일 절에서 십 절까지 강조된 이야기이고요. 오늘 본문 말씀도요. 여러분, 오늘 우리가 오늘 본문 십일 절로 십사 절 읽었는데 이 말씀을 읽으면서 유대인들을 향한 바울 사도의 간절한 마음을 볼 수 있어야 됩니다. 자, 보세요. 십일 절에서 십사 절 오늘 본문 다시 읽습니다. 읽어보시면서 사도 바울이 자기가 이방인의 사도이다 라고 얘기하지만, 십삼 절에 이방인의 사도라고 얘기하지만, 그러나 내가 이방인의 사도다, 난 이방인의 복음 전하는 하나님께 이방인을 위해서 부름을 받은 자이다, 이거 강조하기 위해서 십일 절에서 십사 절 얘기가 아니라 유대인들도 구원받아야 된다, 그들도 하나님의 구원의 대상이다, 이 얘기하기 위한 유대인을 사랑하는 바울 사도의 간절한 마음이 여기 있는 거예요. 그 마음을 오늘 본문을 통해서 우리가 엿볼 수 있어야 됩니다. 다시 한번 십일 절에서 십사 절 우리 같이 읽습니다. 이번에 십일 절 여러분이 먼저 읽습니다. 시작.
그들의 넘어짐이 세상의 풍성함이 되며 그들의 실패가 이방인의 풍성함이 되거든 하물며 그달이 그들의 충만함이리요. 다같이 이는 혹 내 골육을 아무쪼록 시기하게 하여 그들 중에서 얼마를 구원하려 함이라. 무슨 내용입니까? 이스라엘이 완전히 넘어져서 망했느냐? 그것 아니고 다만 그들의 허물로 이방인이 이방인에게 구원이 넘어갔고 이방인이 하나님의 축복을 누리지만, 이방인이 지금 복음을 받아들이고 하나님의 축복, 하나님의 그 구원의 대상이 돼서 부유함, 풍성함을 누릴 때 그것 보고 유대인들 마음속에 시기의 마음, 질투의 마음이 생긴다는 거예요. 지금 유대인들이 복음 받아들이지 않았습니다. 그래서 복음이 이방인으로 갑니다. 자기가 이방인의 사도가 됐다는 거예요. 이방인의 사도가 돼서 자기가 이방인에게 복음 전하지만 이방인들이 복음 받아들이고 부유하게 되고 풍성하게 되고 하나님의 축복을 누리게 될 때에 이스라엘 사람들 시기하게 되고 질투하게 되고 해서 이방인이 받아들인 그 복음을 그들도 받아들일 수 있다는 거예요. 지금 이스라엘의 완악함 이 속에도 하나님의 섭리가 있고 하나님의 예정 뜻이 있다라고 하는 사도 바울의 얘기입니다. 보십시오. 십삼 절에 십사, 아, 십이 절의 이야기가 무엇입니까? 그들의 넘어짐이 세상의 풍성함이 되며, 유대인들의 넘어짐이, 유대인의 부족함이 있잖아요. 복음을 받아들이지 않아서 이방인에게도 이러한 큰 세상의 큰 축복을 누렸는데, 하물며 유대인들이 회복될 때에 세상이 받게 될 그 축복이라고 하는 것은 얼마나 크겠느냐? 유대인을 향한 사도 바울의 이 간절한 마음, 우리가 본문에서 볼 수 있어야 됩니다. 사도 바울 왜 이렇게 유대인을 포기하지 않고 끝없이 유대인을 향한 연민의 정을 갖는가? 어찌 보면 당연한 일입니다. 인간적으로 볼 때 사도 바울 유대인의 혈통을 가진 유대인, 자기들의 동족입니다. 자기들의 동족이 구원받아야 된다는 것, 하나님의 축복을 누려야 된다는 것 너무나 당연한 일 아니겠습니까? 그리고 영적으로 살펴볼 때 이미 우리가 로마서 구 장을 공부할 때 배웠던 일이지만, 유대인들은 하나님의 양자요, 하나님의 영광이 그들에게 있는 자들이요, 하나님의 약속이 있고 하나님이 그들에게 율법을 주셨고 하나님이 그들 속에 예수 그리스도를 보내주신 특별한 민족입니다. 그래서 그들을 구원받아야 됩니다. 포기할 수 없는.
육적으로 봐도 그렇고 영적으로 봐도 그렇고 유대인 포기할 수 없기에 바울 사도의 마음속에 이방인의 복음을 전해도 유대인들이 복음을 받지 않았기에 이방인에게 할 수 없이 복음을 전하지만 그 마음속에 유대인을 향한 간절한 마음이 끊이지 않는 이 바울의 마음, 여러분 오늘 이 바울의 마음을 보시면서 우리 자신을 한번 점검할 수 있게 되기를, 살필 수 있게 되기를 소원합니다. 무엇보다 여러분, 우리가 먼저 복음을 전해야 되고 우리가 먼저 구원의 대상으로 삼아야 될 이들은 여러분들이, 여러분들의 혈육입니다. 여러분들의 친척입니다. 여러분들의 친족입니다. 부모 형제입니다. 포기할 수 없는 일입니다. 사도 바울이 이방인의 복음 전하지만 할 수 없어서 유대인들이 복음을 받아들이지 않으므로 이방인의 복음을 전하지만, 그러나 그는 마음속에 늘 유대인을 향한 연민의 정이 살아있었고 포기할 수 없었고, 내가 이방인에게 복음 전하지만 더 열심히 이방인에게 복음 전해서 그들이 더 부유한 자들이 되고 더 풍성한 자들이 돼서 이것 보고 유대인들이 시기하고 질투해라, 이것 보고 유대인들 마음은 열어라, 이런 마음속, 마음을 가지고 열심히 이방인을 향해 복음 전하지만 유대인이 하나님께 돌아오기를 원하는 그 동족을 사랑하는 마음, 그 마음 오늘 우리들이 가져야 될 줄 믿습니다. 자, 부모 형제 친척들에게 복음 전해야 되지요. 똑같은 원리예요. 그런데 먼저 그들에게 복음을 전했지만 그들이 마음이 닫혀 있어요. 받아들이지 않아요. 그래서 우리는 전도의 대상을 넓게 펼쳐나갑니다. 여러분, 이웃을 향해서 복음을 전하고 민족을 향해서 복음을 전하고 열방을 향해서 복음을 전하지만 사도 바울이 유대인을 포기하지 않고 끝없이 그들의 구원을 위해서 늘 하나님 앞에서 간절한 소원을 가졌던 것처럼 이 마음 식히지 않기를, 여러분들에게서 이런 마음이 식지 않기를 축복합니다. 오늘 내가 전도지 들고 길거리를 나갑니다. 오늘 내가 복음을 두고 열방을 향합니다. 그러나 내 부모 형제가 아직 복음을 받아들이지 않은 이들이 있다면 사도 바울처럼 포기하지 않는 간절한 마음이 우리에게 살아있는 것, 이것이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신 마음이요, 또 한 가지, 이것이 내세를 믿는, 천국과 지옥을 믿는 자들의 삶의 모습, 정신인 줄로 믿습니다. 생각해 봅니다. 우리가 천국을 믿는다면, 우리가 지옥이 있음을 확실하고 있다라고 한다면 어찌 내 부모 형제에게 복음 전하지 않을 수 있, 있겠습니까? 내세를 믿는 사람들답게 부모 형제를 우리의 혈육을 포기하지 않는 이러한 그리스도인의 마음 가지시고 오늘도 또 그 마음 속에서 이웃에게 복음 전하고 그 마음 속에서 민족에게 복음을 전하기를 원하는 이러한 사도 바울과 같은 마음이 우리 교회 속에, 여러분들 속에 풍성하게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오늘 본문을 통해서는 유대인을 사랑하는 그 바울의 마음을 엿볼 수 있는 이런 지혜가 우리에게 있어야 될 줄 믿습니다.